364번입니다. 다음 함수 값이 8분의 1일 때 이 식의 값을 구해주세요. 단 세타는 다음과 같은 데에 있다라고 했어요. 요 부분을 보면은 파이랑 2분의 3파이는 어디예요? 여기가 파이고요. 여기가 2분의 3파이예요. 즉 3, 4분면의 각인 거죠. 3, 4분면의 각은 얼싸 않고 이 부분 탄젠트만 플러스다라는 거예요. 나머지는 마이너스고. 그래서 이제 식의 값을 구할 건데 사인과 코사인 값에 관련된 힌트를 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곱하기 꼴이 8분의 1이다라는 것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 값을 찾아야 되는 건데 우리 곱하기는 어디서 나와요? 사인과 코사인의 곱꼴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에서 나오던가 또는 마이너스에서 얘네들 사인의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의 제곱 세타 그리고 뿔마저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에서 요 부분에서 이제 사인 코사인 곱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에 의해서 사인과 코사인을 더해서 제곱하던지 빼서 제곱해서 곱하기 꼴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 식을 값을 구할 때 어차피 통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통분하게 되면 사인과 코사인의 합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제곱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해야 되고 어떨 땐 식에 따라서는 마이너스를 해서 곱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인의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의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부분은 1이고요. 플러스 2 사인 코사인 곱은 8분의 1인 거예요. 그러면 얘는 1 플러스 4분의 1이 돼서 4분의 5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의 세타는 뿔마 2분의 루트 5가 되는 거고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찾아야 되는데 얘는 지금 세타가 3, 4분면의 각이에요. 탄젠트만 플러스죠. 그러면 사인과 코사인은 마이너스인 거예요. 그러면 둘이 마이너스니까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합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5구나. 이렇게 찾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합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5, 곱이 8분의 1인 걸 알아요. 그럼 그것을 가지고선 이제 식의 값을 구해야 되죠. 그러면 그럴 때는 얘네들을 통분해야 되겠네요. 통분을 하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분의 여기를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를 구해달라라는 거죠. 그럼 이미 다 구했기 때문에 곱은 8분의 1인 거, 그리고 사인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5라는 거 알았잖아요. 번분수니까 분모 8을 없애기 위해서 8, 8을 곱할게요. 그럼 여기는 1분의가 되고 하면 마이너스 4 루트 5 이렇게 식의 값이 나오는 겁니다.